중국 경제를 지탱했던 엔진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수출인데, 수출이 한때 잘 나갔었을 때는 GDP의 30%에 육박할 수준까지 올라갔었던 중국이 최근 수출 기조가 GDP의 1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한 국가의 엔진 역할을 했던 산업을 도려내고 환부를 고치려고 하면 이거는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최근에 중국의 이 경제 상황은 단기간에 괄목상대할 만큼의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한 3, 4년의 인고의 시간이 지나가야지만 그래야 중국 경기가 반등될 수 있는 호재를 맞닥뜨리지 않겠느냐. 미래 신산업에 해당되는 2차전지, 반도체, 전기자동차, 신재생에너지 등등 이쪽 분야에서 성과를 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바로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좀 더 바이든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지 않을까. 시진핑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 대해서 좀 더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이참에 해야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본인의 1인 집권 체제를 영구적으로, 즉 그 사망 직전까지 가져가기 위한 행보가 아니냐, 이렇게도 충분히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박정호입니다. 사실 2차전지는 정해진 미래죠. 그래서 분명 우리 미래사회의 2차전지가 반드시 핵심적인 반도체와 동급에 준하는 규모감까지 올라가서 보편적으로 활용되는 범용기술까지 갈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주식시장의 역사를 한번 반추해 봤었을 때요. 과거 어떤 새로운 파도가 쳤을 때 그 파도에 대한 해석들이 난무하고 그 과정에서 기대감이 좀 부풀어질 가능성이 있었던 것이 예전에 우리가 있었던 여러 가지 전철입니다. IT 도래했었을 때 IT 버블 불었었고요. 또 여러 가지 모바일 또 그 기대감이 컸을 때 앱 관련한 회사들 다 스타트업 창업하고 모두 앱 개발사 차렸지만 사실 소기의 성과를 거둔 회사는 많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2차전지 당연히 기대감을 가져야 되지만 여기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고도 또는 너무 또 과소하게도 우리가 평가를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한때 전문가들조차도 에코프로 관련된 주식들을 통칭하는 겁니다. 어느 한 종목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전문가들조차도 전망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래서 전망치를 제시 안 할 정도로 한때 뜨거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에코프로 자체가 무슨 회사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주가라는 것이 항상 뭔가 과도한 기대감을 갖게 되면 좀 올라갔다가 다시 그게 조정 국면이 됐다가 회사가 이렇게 돈을 벌거나 계속해서 미래지향적인 사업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회사라면 당연히 그것이 시장에 반영되는 데는 약간의 시차가 걸리겠지만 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들이거든요. 따라서 적정 금액에 대해서는 앞으로 에코프로 관련된 회사들이 어떤 성과를 내는지를 보면서 계속 우리가 고민을 해보고 추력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에코프로 관련한 주식의 흐름이 요즘 잠잠하다라는 표현에 저는 동의하지 않고요. 요즘이 원래 어떻게 보면 주가가 움직이는 추세선에 맞는 흐름들인 것이고, 과거에 정말 저도 에코 가지고 있었던 주주 중에 한 사람으로서 뭐 열어볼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례적인 것이죠. 지금이 잠잠한 게 아니라 과거가 너무 뜨거웠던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더 맞을 겁니다. 항상 이렇게 정해진 미래라고 했었을 때는요, 이 미래의 기대감으로 참여하는 회사가 점점 늘어나고 또 기존에 참여하는 회사들 중에서도 계속해서 성과를 꼭 보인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우리 예전에 이통사 한번 떠올려 볼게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PCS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기 시작하면서 016, 017, 018 등등, 019 등등 수많은 이통사들이 난무했고요. 그 당시 우리나라 이통시장에 뛰어들었던 회사들 보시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라성 같은 회사들이었습니다. 뭐 한솔, 한화, 포스코도 뛰어들었고 현대도 뛰어들었고 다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결국 그 회사들 중에서 지금 살아남은 회사들 몇 개나 되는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통사 시절에서도 이 에코프로보다 훨씬 규모감도 있고 한국 경제에서 관록을 보이는 회사들도 나름대로 경쟁에서 밀렸던 적도 있어요. 그래서 2차 전지가 분명 정해진 미래고 대세이지만 에코프로 자체가 지속적인 노력을 안 하거나 지속적인 기술 확보에 대해서 등한시한다면 당연히 지금 아무리 에코프로가 성과를 내고 있고 돈도 벌고 있는 회사라 하더라도 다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주식이라는 건요, 6개월 전에 전망치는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다라고 인식하는 게 좋아요. 갑자기 그 회사의 CEO가 예를 들어서 에코가 아니라 모든 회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횡령을 하거나 배임을 할 수도 있고 알고 봤더니 그 회사의 공시자료가 다 거짓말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회사에 대해서 몇 개월 전에 어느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주식을 사서 10년간 보유하겠다? 이건 정말 잘못된 주식 투자의 패턴입니다. 계속해서 내가 사둔 종목이라면 살아있는 생물처럼 그게 잘 진화 발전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는지, 아니면 크게 다쳐서 지금 잠시 주춤하고 있는지, 아니면 영구적으로 회복 불능한 상태가 됐는지를 확인해 가면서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조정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최근 중국 경제가 주춤한 것은 역시 미중 간의 갈등을 빼놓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 경제를 지탱했던 엔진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가 수출인데, 수출이 한때 잘 나갔었을 때는 GDP의 30%에 육박할 수준까지 올라갔었던 중국이 최근 수출 기조가 GDP의 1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경제를 견실하게 움직일 수 있는 엔진 하나가 상실된 상태고요. 두 번째가 부동산입니다. 2000년대 이후부터 중국은 부동산으로 움직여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장 큰 엔진이 바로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과 관련돼서 지금 체질 개선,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뚜껑을 열어봤더니 과잉 투자가 너무 난무했던 상황이다라는 거, 중복 투자가 너무 난무했던 상황이다라는 게 확인돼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이라는 건 종합예술이라고도 저도 부르는데요. 부동산과 관련 없는 산업을 찾기가 어려울 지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큰 엔진 자체를 대수선하려고 하면 상당한 시간 소요가 걸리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가 카센터에 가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정비 받을 때는 잠시 기다리세요, 금방 정비해서 드릴게요 하지만 엔진 수리하러 가면 놓고 가셔야 됩니다, 한 열흘 이상 걸려요, 이 소리 듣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한 국가의 엔진 역할을 했던 산업을 도려내고 환부를 고치려고 하면 이거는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최소 3년 이상의 부동산 시장은 개혁하는데 시간 텀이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인프라 투자인데 R&D 투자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앞서 중국은 수출을 계속하는 그런 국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이 수출을 계속하기 위해서 반드시 수입해야 되는 물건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반도체예요. 2000년부터 최근까지 중국의 반도체 무역수지 적자는 계속해서 누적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R&D 투자를 통해서 수출에 필요한 반도체를 자급자족하기 위한 노력들을 경주해 왔었는데 이것도 실질적으로 미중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물거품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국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견실한 엔진들이 거의 모두 상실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최근 디플레이션 우려가 있을 만큼 경기 상황이 안 좋은 것이 분명한 사실이고요. 이런 것들을 그럼 언제 해결할 수 있느냐라고 했었을 때 방금 제가 지칭했던 이 세 가지 엔진 모두 상당히 구조적인 요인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랄까요, 활로를 모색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는 거 금방 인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최근에 중국의 이 경제 상황은 단기간에 괄목상대할 만큼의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한 3, 4년의 인고의 시간이 지나가야지만 그래야 중국 경기가 반등될 수 있는 호재를 맞닥뜨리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시진핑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 대해서 좀 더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이참에 해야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국의 엄청난 체질 개선을 함에 있어서 그 방향성을 미국이 지향하는 자유경쟁과 시장 경제, 그 다음에 자본주의적인 성향, 이거를 추종하기보다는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를 통해서 경제 대국을 이뤄보겠다라는 그런 기조를 통해서 지금 국가를 진화 발전시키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특색 사회주의라는 것은요, 체제는 사회주의를 유지하면서도 자본주의적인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자기가 어떻게든 완화해 보겠다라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비전과 슬로건을 가지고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그걸 하기 위한 방법론이라고 해야 될지 수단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과정에서 자신에게 힘을 달라라는 어떤 미명 아래 지방정부가 가지고 있었던 걸 국가정부로 권한을 귀속시키고 있고, 그리고 정부가 가지고 있었던 권한을 다시 당의 권한으로 귀속시키고 있고, 당이 가지고 있었던 권한을 시진핑 본인의 권한으로 점점 귀속시키고 있는 모습들이 여기저기서 목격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동전의 양면처럼 본다 보면요, 이것은 본인의 1인 집권 체제를 영구적으로, 즉 그 사망 직전까지 가져가기 위한 행보가 아니냐, 이렇게도 충분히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덩샤오핑하고 그 다음에 마오쩌둥 시대, 이 두 시대는요, 그 두 사람이 사망할 때까지 집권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진핑 역시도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선거를 앞두고 정책 기조로 삼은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중국 압박을 더욱더 강화하겠다라는 기조입니다. 사실 유권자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 민주당도 공화당도 여러 가지 여론조사, 설문조사를 합니다. 근데 양쪽 정당 모두 유권자에게 확인된 내용이 뭐냐 하면요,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라는 유권자 표심을 확인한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선거에 직면하게 되면요, 우리 흔히 말해서 묻고 더블로 가 이런 표현들 많이 쓰죠. 상대방 그 후보가 어떤 정책을 내세우면 그 정책에 오히려 하나 더 얹어서 묻고 더블로 가서 더 큰 공약, 더 중국을 압박할 공약들을 경쟁적으로 내놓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요, 대중국 압박 노선이 적어도 더 강화될 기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세부적으로는 그 방법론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는 중국에게 곡물을 더 사라든가 전통적인 영역에 있어서 압박을 많이 하는 형태고요. 그리고 전통적으로 중국산 물건에 관세를 부과한다든가 예전에 20세기의 보호무역주의를 의 대표적인 수단들을 많이 활용하는 그런 리더십이고요. 바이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교묘합니다. 환경이라든가 인권이라든가 이런 국제사회의 공조를 얻을 수 있는 테마를 먼저 던지고, 이걸 통해서 중국이 이런 나쁜 일을 하고 있으니 국제사회가 여기에서 공조해 주십시오라고 어떤 명분을 제시하고 있고요. 그걸 통해서 단순히 미국 내부의 정책적 노선으로만 중국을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기술이라든가 특히 중국의 전통산업이 아닌 신산업이 뭔가 활로를 모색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노력을 같이 해가려는 움직임이 큽니다. 따라서 중국 입장에서는 전통산업은 이미 자리매김했거나 아니면 부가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 산업이고, 미래 신산업에 해당되는 2차전지, 반도체, 전기자동차, 신재생에너지 등등 이쪽 분야에서 성과를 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런 곳에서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바이든 행정부가 좀 더 교묘하고 적극적으로 성과를 내지 못하게 막으려는 추세가 보이거든요. 바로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좀 더 바이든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